야식 프리라이트 야채 타임으로 갑니다. 아따. 음. 야채타임 옛날 과자 중에 탑입니다. 물론 꽃게랑 자갈치, 치토스 뭐 이런 거 있지만 야채타임 참 좋은 것 같아요. 아따. 어. 케첩을 찍어 먹는 이맛. 야채타임 작전 타임. 아, 역시 음. 명불허전. 요거 다 아시죠? 솔직히 말해서 엔간한 패스트푸드 감자튀김보다 이거 훨씬 낫습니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백, 원 헌드레드 퍼센트. 와메. 야, 슬슬 이제 올라오죠? 바로 올라옵니다. 냉동실 세 시간을 절대 잊지 마세요. Feel right. 와, 가성비 최강입니다. 물론 요새는 마트 가서 쿠폰을 잘 활용하세요. 마트. 와, 자, 여기 보면은 제가 가끔가다 이거 보거든요. 자, 뭐 물엿도 들어가고 보리 국내산 백 퍼센트 <laughs> Feel right. 인기 짱이에요. 마트에 가면 날 세상에 마트에서 품절되는 거 봤다니까 한두 번도 아니에요. 가성비 이거 천오백, 천육백 씨씨거든요. 와, 준중형차죠? 천육백 씨씨. 여기 들어있는 케첩으로는 모자랍니다. 반드시 케첩을 준비하세요.
야, 케첩 없으면 고추장 찍어 드시지. 유. 와, 다시 와, 다시 졸라 추워, 졸라 추워. 추울 때는 뭘 먹어야 되느냐? 추어탕. 그죠. 가을의 전쟁이죠. 와, 거품이 살아있습니다. 우와, 그 십이월도 <coughs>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나가니까 또 애드립이 생각나네요. 옛날에 영화 배우 중에 롱키스 굿나잇 영화 보셨나요? 지나 데이비스. 아, 어씨, 너무 차다. 아, 너무 찰 때는 뭐 어떻게 하라고요? 차차차를 불러줘.